오늘은 분사노즐 DIY 탱크 연결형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완성 모습을 확인하겠습니다. 탱크의 볼밸브, 필터, 펌프를 이용해 분사노즐까지 이어지도록 설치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을 확인하겠습니다. 상세 페이지에도 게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탱크나 여분 노즐, 피팅이 필요하시면 추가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탱크는 케미칼 탱크 오십 리터를 이용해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탱크 아래쪽에 bulkhead를 체결하기 위해 bulkhead를 너트와 분리 후 고무 패킹을 체결해 주세요. 고무 패킹은 누수 방지를 위해 사용됩니다. 구멍은 탱크의 홈에 맞춰 이십삼 밀리미터로 뚫어주세요. 탱크 안쪽으로 bulkhead를 넣어서 분리한 너트로 고정시켜주세요. 이제 탱크와 펌프 그리고 분사노즐을 차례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펌프 전단에 여과 필터를 연결하면 펌프 고장 또는 노즐 막힘을 방지해줍니다. 필터 뚜껑에 표시된 화살표 방향을 보고 입출수를 연결해주세요. 하우징의 입출수는 테프론 테이프를 이용하여 누수가 되지 않도록 작업해줍니다. 원수를 조절할 수 있도록 볼밸브를 연결하겠습니다. 볼밸브에 팔분의 삼 tubing을 연결하여 꽂아줍니다. tubing을 연결할 때는 tubing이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도록 깊게 넣어줍니다. 탱크에서 펌프까지 연결 tubing도 팔분의 삼으로 해주세요. 펌프의 헤드 커넥터를 활용하여 연결해 보겠습니다. 헤드 커넥터의 오링은 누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헤드 부분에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으니 입출수 확인 후 체결해주세요. 탱크에서 펌프까지 팔분의 삼으로 연결하고 펌프에서 분사노즐까지는 사분의 일로 연결하기 위해 사분의 일, 팔분의 삼 아이피팅이나 아이피팅 stem을 활용해주세요. 사분의 일 tubing을 이용해 분사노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간격으로 T피팅을 연결 후 분사노즐을 체결하면 끝입니다. 분사노즐은 권장 수량을 참고해 추가 연결이 가능합니다. 설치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피팅에는 꼭 end plug를 체결해주세요.
만약 중간에 압력계가 필요할 경우에는 펌프 후단에 연결하면 완료됩니다. 오늘은 나사형 펌프 탱크 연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